틱톡으로 최소 12만원, 최대 53만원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
현 시점 가장 망해버린 시즌이 하나 있는데 바로 모먼트 문신 선수들이 현재 엄청나게 망했는데 1년 전 모먼트 선수들을 문신으로 만들 수 있을 당시에는 모먼트 선수들이 엄청나게 사기였던 시즌이었지만 현재는 모먼트 선수들이 기존 대장 시즌 은카랑 비슷한 성능이라 결국 본인이 모먼트 선수 문신을 했어도 지금은 새로 나오는 시즌의 선수들 은카가 더 사기인 경우가 많고 게다가 1년 사이 BP도 엄청나게 늘어난 만큼 결국 모먼트 문신 선수들은 쓰이는 경우가 거의 없고 결국 후보 선수로 밀려나 버린 상황입니다. 게다가 원래대로 아이콘 선수들을 만드는데 무려 1000FC가 들고 게다가 1년 사이 아이콘 은카 선수들 시세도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 결국 지금은 아무도 안 쓰는 개퇴물 시즌이 되었습니다.
구독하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행님들.